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청춘 멘토링이라는 새로운 채널명으로 입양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3개월 전에 넷째 아이 입양 어떻게 진행되냐고 여쭤보셨어요. 저희는 사실 넷째 아이를 베트남 아이 입양을 진행했었어요. 캐나다에서 이제 살면서 아이를 입양할 때는 입양 기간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BC주에 살면서 Sunrise Family Service Society라는 Government Licensed and Adoption Agency를 통해서 입양을 진행했었어요. 처음에는 한국 아이를 넷째 아이를 입양하려고 했었습니다. 이유는 당연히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한국에는 너무 가정이 필요한 아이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저희 가정 안에 있는 가슴으로 낳은 아이에게 좋은 형제를 만들어주고 싶은 저희 부모로서의 생각에 두 가지 정도의 생각을 갖고 넷째 아이를 한국 아이를 입양을 진행했었어요. 한국에서 한국 아이를 입양했듯이. 처음에 이 입양 기간에 있는 lawyer, 변호사랑 미팅을 가질 때 첫 만남 때 우리가 한국 아이를 입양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이유는 한국 입양법 때문인데, 한국 입양법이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입양법 중에 하나를 갖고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외에 있는 한국 사람이 한국에 있는 아이를 입양하려고 할 때 자기가 현재 살고 있는 그 나라 시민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취지는 입양되는 아이의 아이덴티티를 위해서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캐나다의 경우에는 부모가 시민권이 없어도 해외에 있는 아이가 캐나다로 들어오는 순간 법정에서 시민권을 취득하게 돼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캐나다가 자기 나라로 들어오는 아이에 대해서 그 아이의 아이덴티티를 책임져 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나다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한국 아이를 캐나다로 입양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lawyer 그러더라고요. 이런 법은 한국만 있대요. 그래서 그 변호사가 우리한테 그 자리에서 베트남 아이가 어떠냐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사실 저희는 베트남에 한 번도 그 전에 가본 적이 없었고, 그 자리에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다른 나라의 아이를 입양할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물론 캐나다 우리 저희 주변에 뭐 African 아이라든지 아시안 아이를 입양한 백인 가정, 또 아시안 가정을 보긴 했지만 저희가 그런 입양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Why not? 뭐 안 될 이유가 있나? 이제 그러면서 집에 돌아오면서 아내랑 많은 대화를 나눴고, 개인적으로는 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실 때 우리가 무슨 인종이든 어떤 성별이든 장애가 있든 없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든 뭐 그런 거를 따지지 않으시잖아요. 베트남 아이를 입양해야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 변호사한테 물어봤어요. 너 왜 베트남 아이를 추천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첫 번째, 자기가 볼 때 한국 사람 베트남 사람 닮았대요. 아마 제 얼굴 보고 <laughs> 말하지 않았을까? <laughs> 제 와이프는 아니지만. 두 번째는 베트남 아이는 입양할 때 캐나다 시민권이 필요가 없대요. 근데 그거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세 번째는 한국은 입양 기간이 한 3년 걸리고 해외에서 한국 아이를 입양할 때 비용이 한 5만 불 드는데 베트남 아이는 한 18개월이면 되고 비용은 한 18,000불, 한 3분의 1 비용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베트남 아이 입양을 진행했었어요. 입양 절차 중에 가장 까다롭고 가장 오래 걸리는 것 중에 하나가 홈 스터디입니다. 이게 뭐냐면 한국으로 따지면 사전조사예요. 홈 스터디 사전조사가 뭔지는 제가 다음번 영상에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한 전체 프로세스 중에 한 30%를 차지하고 한 6개월이 걸리고 비용도 한 30% 정도 비용을 payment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 아이 입양을 진행하다가 캐나다를 떠나기 전에 그 프로세스를 스탑했어요. 이유는 제 아내가 하루는 저한테 이제 대화를 나누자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너무 좋은 일이고 이 일을 하는 것이 너무 옳다는 것을 알지만 자기가 14년 동안 아이 셋을 양가 집안에 어떤 누구의 도움을 받지도 않고 풀타임 육아를 하면서 또 육아에 대해 좀 지쳤다는 거예요. 다시 육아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입양이라는 것이 부부가 동의가 되고 갓난아이부터 육아를 시작하는 어려움, 물론 또 기쁨도 있지만 아내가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을 보면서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아내한테, 저는 원했지만 아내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 그게 wrong이 아니고 different한 거잖아요. 대화를 해가면서 수용하고, 그래서 저희는 홈 스터디를 마친 상태에서 프로세스를 스탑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베트남으로 좀 이주하게 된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됐거든요. 베트남 아이에 내가 부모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베트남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한 6개월 동안에 베트남에 대한 공부하면서 베트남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고 비즈니스 일도 하고 사역도 해야겠다는 마음을 그때 갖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저한테 몇 가지 꿈이 생겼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베트남에 와서 보니까 베트남 아이들도 한국 아이들처럼 해외로 많이 입양을 보내거든요. 베트남 안에 버려진 아이들을 돕는 Domestic Adoption Agency가 없어요. International Adoption, 베트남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 보내는 거는 정부가 담당하고 있거든요. Domestic Adoption Agency는 지방 정부가 담당한다고 돼 있는데 담당하는 직원도 없고 친족 입양이 대부분이고 입양이란 자체가 없죠. 한국은 세계 10대 선진국이 됨에도 불구하고 입양이 많이 부족한 현실인데 베트남은 국내 입양이라는 것이 되게 활성화되지 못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쉽게 될 일은 아니지만 길게 이런 일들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꿈을 꿔보게 됐어요. 그리고 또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은 베트남에서 부모가 없는 아이들 시설에 있을 거잖아요. 그 시설을 마친 아이들을 한국에서는 지금은 이제 자립준비 청년, 예전에 보호종료 아동들이라고 했는데 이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 아이들이 졸업하고 나서 안정되게 거주할 수 있고 직업을 가질 수 있고 혹시 대학을 가게 되면 4년 동안 공부할 수 있는, 한 2년에서 4년 정도 거주할 수 있는 그 아이들을 위한 가정 홈을 만드는 일을 하는 미국인들을 만나게 됐는데 그들과 함께 몇몇 친구들과 함께 그런 홈을 하나 베트남에 마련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한국은 OECD 국가 중에서 여전히 가장 많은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을 내보내는, 수출하는 나라거든요. 너무 잘 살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국도 이제 북유럽이나 북미처럼 해외에 있는 저희보다 좀 경제적으로 못 사는 나라들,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이런 아이들을 입양을 해야 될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나. 기회가 된다면 그런 사례들을 소개하고 그런 일들을 좀 동기부여, 그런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짧게나마 구독자님 질문을 통해서 오늘 좀 저의 소식을 업데이트하고 또한 입양에 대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도 좀 나누고 싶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해외에 사는 한국 사람이 우리나라의 아이들을 어떻게 해외로 입양할 수 있는지, 우리 가정으로 데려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프로세스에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